<laughs> 자, 이게 보니까 이월 십팔일 날 어, 넘어지면서 손을 짚고 넘어졌는데 아마 이게 radius 단독 골절인 것 같아요. 어, 세 조각 이상 난 분쇄 골절이고, 그래서 안에 지금 핀이 박혀 있는 상태입니다. 상처 수술 자국이 보이죠? 이월 십삼, 사, 오, 육, 칠, 한 오 개월 정도 소요가 됐는데, 뭐 많이 회복이 되긴 했지만 완벽하게 이제 알오엠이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한테 왔는데, 이 Colles 골절 환자를 어떻게 치료하는지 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손을 구부려 볼까? 이쪽 구, 저쪽 구부려 볼까? 펴보자. 뒤로. 저쪽에는 팔 앞 쭉 뻗어보자. 그렇게 많은 차이는 안 나오는 것 같아. 뒤로 제껴볼까? 이것도 응. 일단 팔십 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고, 구부려 볼까? 구십 도가 돼야 되는데 옆에서 찍어보면 이게 이제 구십 도 정도 돼야 정상인데 이것도 한 팔십 도 정도 되는 것 같고, 한 육십, 칠십 도? 네, 많이 회복이 된 상태입니다. 됐다. 어. 어, 엠이티로 좀 늘려볼게. 어머니 손을 밑으로 힘을 줘, 줘볼까? 그렇지. 응, 자, 힘 빼고. 응. 다시 힘. 손목이 밑으로 내려가게, 어머니. 응, 힘 빼고. 응, 다시 힘. 이렇게 익스텐션 각도를 계속 늘려나가고 있는 중입니다. 힘 빼고. 환자에게 힘을 주고 빼고 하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<clears throat> flex muscle들을 늘려나가는 거죠. 이건 엠이티 테크닉이랍니다. 자, 다시 힘. 대부분 홀딩 시간은 한 오 초 정도 유지했다가 이완을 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면 됩니다. 힘 빼고 후. 그 이제 팔십 도까지 올라온 것 같은데, 다시 한번 더 힘.
음, 힘 빼고 다시 한 번 더 힘. 예, 바로 어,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. 이틀 전 한번 오고 오늘 이제 두 번째 치료하는 건데, extensor를 늘려볼게요. 최대한 flexion이 되는 끝지점까지 갑니다. 여기서 환자의 힘과 일 대일로 맞추는 거지. 그 다음에 자, 어머니 팔을 손목을 위로 올려 보십시오. 그렇지. 오 초간 버틸게요. 셋, 넷, 다섯, 힘 빼고 다시 힘, 더 힘, 둘, 셋, 넷, 다섯, 힘 빼고 다시 힘, 힘 빼고 다시 힘. 좀 거의 다 된 것 같은데. 힘 빼고 음. 이렇게 엠이티로 근육을 늘려 나갈 수가 있다. 손목을 이렇게 gliding exercise 해줘도 환자는 굉장히 시원하게 느껴집니다. 물론 이게 이제 알오엠을 증가시키는데 도움은 전혀 안 되긴 하지만 여덟 개의 그 carpal bone들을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gliding exercise를 하면 환자는 손목 부위가 굉장히 시원하게 느껴진다. 근데 알오엠을 회복은 안 된다. <clears throat> 알오엠을 회복시키려면 이 손목을 가로지르는 extensor와 flexor 근육들이 늘어나는 만큼 알오엠은 증가되는 것이다. 초창이 힘들다면은 extensor를 또 푸는 치료를 하면 더 빨리 또 회복이 됩니다. 한번 볼까? 팔을 들고. 그 우리가 이제 이런 걸 contracture, 구축 상태라고 하는데, 어, 사실 관절면이 굳지는 않는 것 같아. 이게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그 관절을 지나는 근육들이 굳어짐으로 인해서 관절이 그대로 압착이 되어버린 상태가 contracture, 구축 상태가 아닌가, 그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, 제 임상 경험으로. 그래서 이 손목 관절을 지나는 이 extensor와 flexor 근육들을 풀어나간다. 이 근육들을 얼마만큼 빨리 푸느냐에 이 환자가 회복되는 이 성패가 걸려 있는 것이지, 손목이 안 움직인다고 해서 억지로 환자에게 passive exercise로 알오엠을 증가시키는 운동을 하면 할수록 관절면은 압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계속 마모가 되어버릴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고, 안에 보면 찐득하게 지금 근육들이 만져지고 있거든.
많이 안 아프세요, 어머니? 견딜만 해요.
견딜만은 해.
음. 이제 풀리는 만큼 조금씩 조금씩 시원해집니다.
응.
이렇게 이렇게 extensor를 풀고 마지막 반대쪽에 flex도 풀고. 수술 후에 통증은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.
네.
뭐 재골절될 가능성은 없지만 혹시라도 뼈 안에 쇠판이 어긋날 수도 있으니까.
아,
우리가 뼈가 골절이 되고 나서 유합이 되게 되면 그 부위가 약간 두꺼워지는 형태로 유합이 되거든. 그 뭐 소위 말해 통뼈가 되어버리기 때문에. 그래서 골절이 된 부위가 재골절되지는 않아. 우리가 본드를 접합을 해놓으면 접합 부위가 떨어질 수가 있지만 뼈에 유합을 시켜버리면 이, 이 부위가 다시 부러지는 확률은 낮고 인접한 부위가 부러질 가능성이 있지만 이 부위가 부러지지 않아요. 그래서 접합을 유, union이 bone union이 끝난 상태에서 다시 재골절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우려는 안, 하, 안 하는 게 좋다. 물론 조심은 해야 되겠지만. 그 다음에 flex를 최대한 스트레칭 해 나가기 위해서 신경 가동술을 테크닉을 차용을 한 방식이다. Wrist flex가 최대로 늘어나게, wrist extension 구십 도까지 갈 수 있도록 끝까지 가는 거지. 여기서 hold relax를 해도 돼. 어머니 손목을 구부려 보십시오. 손목을, 손목을. 손목을 구부려. 그러면 펴는 거고.
아, 요리 반대로.
그렇지, 그렇지. 네, 또 내 팔도 또 지금 벌벌 떨리고 있지, 그지? 강하게 지금 저항을 하고 있다는 사인입니다, 지금. 힘 빼고, 힘을 빼면 뺄수록 wrist flex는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게 되고 손목은 계속 펴지게 된다. Wrist extension 구십 도까지 가게 된다. 자, 다시 한번 구부려 볼까? 힘. 힘. 그렇지. 지금 제 힘과 어머니 힘이 일 대일로 강하게 저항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셋, 넷, 다시 힘 빼고. 이 수술 이후에 이 정도면 거의, 거의 회복됐고 한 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다고 생각합니다.
아이고, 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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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수도 안 보고 땡기는 것 같다. 깨면
그러면 이제 절개를 해놨는데 이 부위를 이제 유착이 되어 있다고 표현하거든. Adhesion. 그러니까 이제 피부와 지방과 근육이 한 덩어리로 떡처럼 달라붙어 버린 상태입니다. 그래서 계속 이렇게 주무르고 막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이 피부만 이렇게 얇게 잡히듯이 결국 떨어져 나오게 되지. 피부 지방과 근육이 이제 분리가 된다는 거야.
이거 이제 자극을 해주지 않으면 이 세 개가 붙어 있는 그대로 계속 움직여지기 때문에 손가락 구부려, 손목 구부려 볼까? 손목 위로. 응. 이렇게 하면 피부가 이 당겨짐으로 인해서 밑에 있는 근육이 당겨짐으로 인해서 피부도 같이 당겨 올라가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, 계속 마사지를 하고 하면은 각 이제 근육을 이렇게 수축을 시키더라도 피부가 축 빨려 올라오는 현상들이 없어지게 돼요. 어깨 들지 말고. 이제 이 기부스를 오래 해놓다 보니까 어깨까지 다 굳어버린 상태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오십견으로 가기도 해요. 자, 지금 익스텐서를 이렇게 이제 늘리고 있는데, 자, 어머니 손목을 위로 힘을 줘볼까? 오 초간 버팁시다. 둘, 셋, 넷, 다섯, 힘 빼고. 다시 힘. 둘, 셋, 넷, 다섯, 힘 빼고. 다시 힘. 둘, 셋, 넷, 다섯, 힘 빼고. 됐다. 이제 좀 더 잘하려면 어깨도 좀 풀고 등판도 풀고 목을 풀고 목을 좀 교정을 해줌으로 인해서 신경이, 신경신호 빨리 내려오게 하면 더 빠르게 회복이 될 수가 있겠죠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